뭐 하시는 거예요? 낙지요? 여기 낙지가 있습니까? 와, 근데 낙지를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잡으셨어요?
밤에는 횃불 들고 그냥 잡고 배로도 잡고 올해는 이렇게 파고.
아, 낮이라. 아, 벌낙지가 그렇게 배, 우와. 우와.
좀 많이 찾았어요.
이게, 야, 엄청 크네요.
벌낙지. 지금은 음, 세발낙지.
네네. 보통 밤에 잡으시는 거죠? 어.
야행성. 맛있게 먹어주면 고맙고 많이 찾아주면 더 고맙고 계속 먹어주면 더 더 고맙고 애들도 잘 먹으면 진짜 억수로 고맙죠.
<laughs>